제가 아는 사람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명칭을 쉽게 하기 위해서 이름을 봉식이로 하겠습니다. 봉식이는 어렸을 때부터 참 가난했어요. 어느 정도였냐면은 봉식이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그 반에서 반장 부반장이 되면 걔네들의 부모님이 빵하고 음료수를 돌리잖아요. 그걸 그 자리에서 안 먹고 가족들하고 나눠 먹으려고 먹지 않고 집으로 가져와서 같이 먹던 아이였습니다. 참 착하고 가난했죠. 그리고 봉식이는 어렸을 때 하도 돈이 없어가지고 친구들한테 거짓 소리를 듣고 자랐어요. 그게 너무나도 트라우마가 돼가지고 봉식이는 부자가 되겠다고 결심합니다. 그래서 봉식이는 성인이 되고 나서 돈을 벌기 위해서 룸사롱에 취직을 해요. 그리고 개같이 일을 해가지고 스물일곱 살의 나이에 일억 오천 정도를 벌고 나옵니다. 대단하죠? 그리고 그때 봉식이가 룸사롱 일을 하며 알게 된 한 선배가 있었는데 지금부터 할 이야기는 그 봉식이의 룸사롱 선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룸사롱 선배의 이름을 류현진, 현진이 형이라고 하겠습니다. 실제로 룸사롱에서는 야구선수 이름을 많이 쓴다고 하네요. 현진이 형은 룸사롱 경력만 이십 년 가까이 되는 중졸 출신의 중국집 배달부 출신인 초엘리트 코스를 밟은 룸사롱계에서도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습니다. 이게 웃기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룸사롱에서도 손님을 잘 끌어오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상하게 그분들 공통점이 중졸의 중국집 배달부 출신이었답니다. 둘 중 하나도 안 돼. 무조건 중졸 플러스 중국집 배달원, 이 두 개가 둘 다 있어야 엘리트 출신입니다. 하여튼 현진이 형은 강남에 룸사롱이 한 다섯 개 정도 있었는데 그중 한 곳에 간부였습니다. 가만히만 있어도 한 달에 천오백만 원씩은 통장에 꽂히는 사람이었어요. 봉식이의 눈에 현진이 형은 정말 너무나도 멋진 남자 그 자체였답니다. 큰 키에 적당한 체격, 밤일 웨이터에 어울리는 양아치 같은 얼굴, 룸사롱 아가씨들도 현진이 형한테는 뻐기 같다고 해요. 특히 봉식이가 현진이 형을 마음에 들어했던 거는 그때 당시 룸사롱에서 일하던 사람들의 공통점은 항상 스포츠 토토, 각종 도박, 여자 끼고 노는 이 부 술집 이런 데에서 놀다 왔던 이야기만 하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현진이 형은 물론 그 형도 똑같긴 했지만 다른 사람들보다는 조금 더 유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봉식이는 현진이 형을 잘 따랐어요. 그리고 봉식이가 어느 날 룸사롱을 그만둬버립니다. 왜냐면 목표한 금액 일억 오천만 원을 다 모았거든요. 그리고 봉식이가 룸사롱을 관두고 삼 년 정도가 지났어요. 그리고 어느 날 강남 올라갈 일이 있어서 현진이 형한테 연락을 합니다.
어, 현진이 형, 저 강남 올라갈 일 있는데 시간 되시면 얼굴이나 한번 뵙죠. 어, 그래. 그리고 현진이 형을 만났어요. 현진이 형은 그대로였습니다. 외모도 늙은 느낌 없이 그대로였고 담배 뻑뻑 피는 것도 그대로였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런저런 살아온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봉식이가 룸사롱에서 일했을 때는 전혀 느끼지 못했던 현진이 형의 이상한 점을 발견합니다. 그게 과연 무엇일까요? 봉식이는 룸사롱에서 일을 그만둔 지 삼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그 삼 년이란 시간은 봉식이가 일반 사회에 완벽하게 적응할 수 있게 하는데 충분했죠. 그리고 이제 일반인이 된 봉식이의 눈앞에 현진이 형은 너무나도 저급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여자를 보는 시선이에요. 현진이 형은 모든 여자를 다 튕겨보듯이 말하고 있었어요. 특히 서울에 있는 모든 여자들을 술집 여자 취급했습니다. 일반인 여자들이 자신한테 튕기는 것을 너무나도 기분 나빠했어요. 얼굴도 똑같이 생긴 이 말이야. 존나 튕겨. 돈도 쥐꼬리만큼 버는 대부분 이런 말이었습니다. 자신에게 튕기는 여자가 있다면 그년보다 예쁜 돈 삼십만 원이면 다 먹을 수 있는데 가짜 년이 존나 튕겨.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저히 일반인의 생각에서는 납득할 수 없는 생각이죠. 그리고 현진이 형이 이야기를 하나 해줬어요. 이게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습니다. 현진이 형이 자신이 삼 년 동안 데리고 있던 아가씨가 있었는데요. 심지어 그 아가씨는 봉식이도 아는 아가씨였습니다. 그러니까 일한 지 삼 년이 넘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아가씨가 현진이 형한테 삼백만 원을 빌려놓고 그걸 안 갚으려고 잠수를 탔답니다. 봉식이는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어요. 사실 아가씨 입장에서는 그 삼백만 원이면은 삼 일이면 벌 수 있는 돈이거든요. 고작 그 삼백만 원 안 갚으려고 삼 년의 인연을 끊어냈다는 게 정말 미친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봉식이가 현진이 형한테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니, 형이랑 같이 일한 시간이 삼 년이 넘었는데 고작 그 삼백만 원 때문에 잠수를 탄다고요? 그러니까 현진이 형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야, 몸년들한테 뭘 바라냐? 현진이 형은 이런 여자들이 주위에 깔렸어요. 그러니 여자들에 대한 생각이 좋을 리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현진이 형은 돈에 대한 생각도 일반인들과는 너무나도 달랐어요. 그 형한테는 십만 원 단위는 돈이 아니었습니다. 일반인들이라면 벌벌 떠는 금액도 아주 가벼운 금액 취급을 했어요. 실제로 쉽게 돈을 버니까요. 이것도 사회화된 봉식이한테는 정말 공감하기 어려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진짜 대박인 게 여자들한테 던지는 농담 수위입니다. 거의 입으로 가 나는 수준의 성희롱을 합니다. 그런데 이쪽 세계에서는 이게 당연한 거예요. 여자들도 그냥 웃고 넘어갑니다. 현진이 형은 제대로 된 여자를 원했어요. 생각도 좀 있고 룸사롱에서 일하지 않는 보통 여자들을요. 하지만 봉식이는 현진이 형이 절대 그런 여자를 만날 수 없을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왜냐면은 현진이 형은 너무나도 다른 세상의 사람이었거든요. 사용하는 언어와 돈만 같지 모든 것이 다 달랐습니다. 그러니 다른 세상의 여자를 만날 수는 없겠죠. 이래서 무작정 돈을 많이 버는 것보다는 돈을 버는 수단이 중요한 겁니다.
아마 불법 도박 사이트나 사기, 마약 등으로 깨끗하지 못한 돈을 버는 사람들도 방금 얘기했던 현진이 형과 비슷하게 세상을 바라볼 거라고 생각해요. 돈을 어떻게 버느냐에 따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달라지고 그 사람들에 맞춰 나도 그들의 정신 수준에 물들어갑니다. 단언컨대 절대 돈만 많이 버는 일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돈을 어떻게 벌었느냐의 과정이 중요한 것이죠. 절대 노력하지 않고 돈을 많이 벌려고 하지 마십시오. 노력하지 않고 돈 많이 버는 일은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천박한 일밖에 없습니다. 직업에 정말 귀천이 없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당연히 있다고 생각합니다.